주일 예배에 나오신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들과 우리 교회를 방문하신 귀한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세종명성교회는 북대전을 대표하는 대전명성교회 성도들의 기도와 헌신으로 세워진 교회이며 하나님, 말씀, 교회 중심을 지향하는 건강하고 화목한 교회입니다. 제이 차 새벽성서대학이 성령학교라는 주제로 유월 이일 월요일부터 팔 일 주일까지 오전 다섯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 새벽성서대학은 세종명성교회만의 독특한 프로그램으로 교회에서 직접 집필한 교재를 가지고 교재를 중심으로 성령에 대해 심도 있게 공부하고 알아가는 아주 중요한 시간입니다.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과 성령님의 은혜를 깊이 누리시는 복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인 유월 팔일은 성령강림 주일입니다. 성령강림 주일 저녁 예배 시간에는 성령강림 주일 일일 부흥회로 전주노회 노회장이신 김세영 목사님을 모시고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은혜를 사모하시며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칠십 세 이상의 어르신들을 섬기기 위한 일일 효도여행을 유월 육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에 출발합니다. 장소는 충남 서천군이며 한국 최초 성경전래지 기념관 희리산 해송 자연휴양림을 다녀올 예정입니다. 안전하게 다녀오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노회주간 여름성경학교 교사 강습회가 유월 이십일일 토요일 오후 열두 시부터 전주 영생교회에서 있습니다. 비전트리 교사 헌신예배가 칠월 이십일 주일 저녁 예배에 있습니다. 대전 세종명성교회 연합교사 세미나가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부터 이십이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에 있습니다. 비전트리 각 교육사님들과 선생님들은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일 회 구역대항 성경 퀴즈 대회가 유월 십오일 주일 저녁에 있습니다. 범위는 사무엘상입니다. 구역장님을 중심으로 온 구역이 기쁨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역장님들의 신앙 성장을 돕고 기독교 신앙의 뿌리를 찾기 위해 국내 성지순례를 다녀올 예정입니다. 유월 이십팔일 토요일 오전 여덟 시, 장소는 경기도 용인시에 있는 한국 기독교 순교자 기념관입니다. 은혜로운 기독교 역사 탐방에 구역장님들은 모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종명성교회는 성적 가치관이 무너진 시대에 우리의 자녀들이 기독교 가치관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의 소중함을 지켜가기 위해 순결서약 예배를 드립니다. 칠월 육일 주일 저녁 예배 시에 중고등부와 청년부를 대상으로 진행합니다. 교육은 오늘부터 시작하며 대상자 명단을 다음 주일인 팔 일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풋살 선교회 모임이 유월 삼일 화요일 오전 여덟 시 세종시 중앙공원 족구장에서 있습니다. 모임 후 주방 대청소로 섬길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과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매주 첫 주인 오늘은 선교주일입니다. 우리 교회가 섬기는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위해 일 인 일 구자 일만 원 선교헌금과 기도로 함께 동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주일 저녁 가족 찬송 부르기 대회에 참여해 주신 가정들의 진심으로 감사드리오며 전시된 사진을 보시고 예배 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장원석 권찰님과 곽혜연 집사님 가정에서 대상 수상하셨습니다. 이가빈 집사님이 충남대 병원에서 수술 후 입원 치료 중입니다. 빠른 쾌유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명환 집사님, 최연숙 집사님 가정에서 결혼기념일을 맞이하여 감사드리며 하나님께 헌화하셨습니다. 기타 세부사항은 교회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